눈부신 문명의 발달은 항상 세라믹스가 있어 가능했습니다. 세라믹스는 불에 타지 않고 열에 강하면서 단단하고 변형이 없는 기계적 기능과 여러 전자기적 기능 등으로 인류 생활 편의와 눈부신 문명의 발달을 가능하게 해주고 있으며, 다가올 사 차 산업혁명에서도 자율주행 전기자동차, 아이오티, 사물 인터넷, 삼 차원 프린팅 기술을 해결해주는 핵심 부품 소재로 모바일, 영상, 수송, 바이오, 에너지, 안전산업 등에 더욱더 중요하게 사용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는 세라믹스. 이제부터 첨단 세라믹 사업은 목포에서 시작하십시오. 대한민국 전남 목포에 위치한 전남 테크노파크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는 첨단 세라믹에 투자하는 기업이 반드시 사업에 성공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지원함으로써 기업 성공의 신화 창조를 만들어가는 사업화 성공 지원기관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 세라믹 센터는 국가 지역균형발전 전략사업으로 설립되었습니다. 전남 테크노파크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는 이천육 년 대통령 주재 투자촉진 정책보고회에서 서남권 종합발전 사업으로 지정되어 이천칠 년 대상 지역이 목포로 선정되었으며, 이천팔 년 사월 전라남도 출연기관인 전남 테크노파크 직속센터로 센터장 외 기업 육성팀과 기술 실용화팀의 두 개 팀으로 조직되었습니다. 기업 육성팀은 센터 예산회계 운영과 기업 유치 및 사업화 지원 업무를 맡고 있으며, 기술 실용화팀은 팔십여 종의 장비를 직접 운영하며 실용화, 상용화, 사업화 지원 기술 개발과 공정 최적화 지원 등 기술 상담을 하고 있습니다. 센터의 총 면적은 약 이만 평방미터이며 건물은 네 개 동으로 이 층 구조인 연구동과 삼 층 구조인 입주기업동, 공장 형태의 시험 제작동 및 사업화 지원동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연구동에는 회의실, 상담실, 정보 이용실, 기업 제품 홍보관을 비롯하여 재료 분석실, 공동 실험실, 심화교육장 등 기업들의 사업활동 및 다양한 연구 개발에 필요한 제반 시설이 구비되어 있습니다. 입주 기업동은 육십 평방미터 크기의 열여덟 개 연구실과 기업들이 센터 장비를 활용하여 기술 개발 및 사업 활동을 할 수 있도록 기본 전용 공간으로 준비되어 세라믹 연관 기업 및 신규 세라믹 분야 진출 기업을 대상으로 입주 신청서 및 사업 계획서를 접수받아 현장 실태 조사와 면접 심사를 거쳐 입주를 승인하고 있습니다.
시험 제작동은 기업들의 제품 개발 지원을 위한 시제품 제작 장비를 일괄 구축하고 있으며, 사업화 지원동은 기업이 시험 생산할 수 있는 공간을 제공하고 있는데, 특히 세라믹 산업 생태계 조성 사업의 원료 소재 상용화를 위한 공간을 우선 지원하여 사업화 성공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제조 공정별 주요 구축 장비 안내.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는 분말 합성, 성형, 열처리, 소결, 코팅, 가공 및 검사, 평가에 이르기까지 일괄 공정 장비들을 구축하고 있으며, 기술 실용화팀 연구원들이 장비를 직접 작동하여 시제품 개발 및 제작 기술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분말 원료 합성 및 처리 장비로는 유도 플라즈마 나노 분말 합성 및 구형화 장비, 백 리터와 일 리터급 수열 합성 처리 장비와 분당 일 리터 및 백 밀리리터의 용액 처리가 가능한 초임계 합성 등 분말 원료 합성 장비와 각종 분쇄, 분산, 혼합 장비들이 있으며, 기업들의 사용 목적에 맞게 소형, 중형, 대형의 수계 및 비수계형 분무 건조기가 있습니다. 성형 공정 장비로는 천육백 톤, 이백 톤, 육십 톤 가압력의 분말 성형 프레스, 내부 직경 천 밀리미터, 높이 이천오백 밀리미터의 냉간 정수압 성형기, 폭 이백삼십 밀리미터의 시트 성형기 및 적층 절단기와 전극 인쇄기, 직경 백 밀리미터의 압출 성형기와 마이크로웨이브 건조기, 마이크로볼 성형 장비가 구축되어 있어 대형 복잡 형상과 시트, honeycomb 및 볼 등 각종 형태의 성형 장비가 있습니다. 열처리 소결 공정 장비는 비산화물 세라믹 제조 장비로 성형 바인더를 제거하는 내부 용적 이 입방미터 탈지로 최장 이 미터 이상의 대형 세라믹 제품 제작이 가능한 최고 이천삼백 도씨의 초고온 대형 분위기 열처리로 소, 중 및 일 입방미터의 대형 진공로와 열간 가압 프레스, 가스압 소결로 최고 이천 도씨, 이천 기압 압력의 열간 정수압 성형 소결 장비 외 특수 장비로서 흑연의 순도를 백만 분의 일 단위로 올릴 수 있는 이 입방미터의 흑연 고순도화로 등이 있습니다. 또한 산화물용 소결 장비로는 삼 입방미터 대기 소결로, 일 입방미터 가스로가 있으며 대형 장비 사용 전 테스트용으로 소형의 성형 및 열처리 장비도 있습니다. 코팅 공정 장비로는 대형 탄화규소 화학기상 증착 장비와 탄화규소 화학기상 함침 장비, 파이로카본 코팅 장비가 있어 고순도 탄화규소, 카본 코팅 및 탄소 복합화도 가능합니다.
가공 장비로는 그린 가공을 위한 machining 센터, 선반, 밀링기 및 소결체 정밀 가공을 위한 오축 가공기, 정밀 형상 측정을 위한 삼 차원 측정기 등 세라믹 제품의 정밀 가공 및 측정 검사 지원 등의 장비를 갖추고 있습니다. 평가 장비로는 분말 입도 분석기, 기공률 측정기, 비표면적 측정기, 주사 전자현미경, 시차 열 분석기, 고온 엑스선 분석기, 만능 재료 시험기, 고온 고강도 측정기 등이 구축되어 있어 신속하게 시제품을 평가할 수 있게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는 첨단 세라믹 제품 개발, 시험 제작을 위한 장비가 모두 갖추어져 있어 기업들이 항상 최상의 장비를 활용할 수 있도록 운영하고 있습니다. 기업 사업화 및 기업 육성 지원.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는 기술 개발을 완료하고 시제품 제작 단계 기업과 양산 전환 단계 기업이 시생산을 완료하면 조기 사업화를 위해 세라믹 산업단지에 양산 공장을 건설할 수 있도록 연계 지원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기업의 애로사항 청취와 기업 맞춤형 지원 프로그램 설정에 필요한 상담을 위해 찾아가는 서비스와 일 인 일 사 제도 등 친기업 관리 체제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산업 생태계 조성 사업은 첨단 세라믹 원료 소재 상용화 촉진을 위해 기업과 함께 기업 중심의 시험 생산 라인을 공동으로 구성 운영하여 사업화에 성공할 수 있게 지원해주고 있으며, 또한 제조공정 기술 경쟁력 강화를 위해 엔지니어링 지원과 기업 간 제품 공급 거래가 형성될 수 있도록 시제품 제작, 고객사 평가 품질 승인 및 인증 지원 등 기업 입장을 먼저 생각하며 모든 편의사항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특히 전문가를 비롯한 유관기관의 장비와 핵심 원천 기술을 연계하여 제품 완성도를 높이고 있으며, 신규 수요처 발굴 지원, 그리고 전문 인력 양성에 필요한 교육 훈련, 신기술 개발 과제 기획까지 종합적인 기업 맞춤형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사업 성공 지원의 비결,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는 사업화 추진 기업이 센터에 입주하여 센터 장비를 사용하여 제품을 시험 제작해본 후 시생산 라인을 구성 운영하여 사업 초기에 필요한 인프라를 지원함으로써 사전 조사 기획, 기술 개발, 전문가 연계, 시제품 제작, 시생산 라인을 가동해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장비 사용료, 성능평가, 마케팅, 홍보, 전시, 수출 등을 지원해드리기 위해 지역진흥사업, 국가연구개발사업, 장비 활용 지원사업, 생태계 조성사업 등을 수행하여 개발, 시험 제조, 시험 생산, 사업화의 각 단계마다 인프라, 기술 및 예산까지 지원함으로써 저비용으로 단기간에 사업을 성공할 수 있도록 종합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라믹 센터를 중심으로 세라믹 산업 클러스터, 세라믹 기업 집적화가 형성될 것입니다. 목포시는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를 중심으로 세라믹 일반 산업단지와 대양 산업단지를 조성하여 세라믹 산업 클러스터가 형성되도록 산업단지에 투자한 기업들이 지속적으로 성장 발전할 수 있게 적극 지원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는 고순도 알루미나를 생산하는 회사입니다. 본래 저희 회사는 인쇄회로 기판을 생산하는 회사로서 새로운 사업 영역인 고순도 알루미나 사업에 진출하게 되었습니다. 이 센터를 통해서 저희가 실험, 그리고 파일럿, 그리고 양산시설까지 갖추게 되었는데 그 과정에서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가 기술적으로 그리고 분석적으로 그리고 사업적으로 많은 지원을 해 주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저희가 더 쉽게 지금의 양산시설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우리 세원아페이싱 주식회사는 세라믹 용사 코팅 전문기업으로서 이천십일 년 일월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 입주기업으로 입주하게 되었습니다. 현재 천오백 평의 대규모 양산공장을 건축하여 회사 자체 수급구조를 완성하여 사십오억 원 규모의 매출을 달성하였습니다. 이러한 성장의 초석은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의 장비 지원, 기술개발, 마케팅, 사업 지원 등 다양한 기업 육성 프로그램 지원 아래 지금까지 함께한 직원들의 노력이 충분히 부합된 결과라 할 수 있겠습니다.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는 차별화된 파일럿 플랜트급 시험 제작 장비와 체계적인 기업 지원 종합 서비스를 통해 세라믹 산업 전문 기업을 발굴하고 육성해 나가고 있으며, 세라믹 기업 성공 신화 창조를 통해 기업 간 제품 가치 사슬 형성을 주도하여 첨단 세라믹 산업 거점 지원 기관으로 거듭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첨단 세라믹 신규 사업은 목포 전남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와 함께하십시오. 사업 성공 신화 창조를 위한 아낌없는 지원으로 전라남도 목포에 첨단 세라믹 산업 클러스터가 구축될 것입니다.
전남 테크노파크 세라믹 산업 종합지원센터. 감사합니다.